자, 오늘은 진정한 코이노니아. 아, 코이노니아라고 하는 말은 친교, 교제, 또 사귐 이런 뜻입니다. 자, 우리 인간이 하나님이 지으셨을 때 교제가 있도록 지으셨어요. 아담이 혼자 사는 것을 보셨을 때 좋지 못했다. 하나님이 창조한 모든 피조물이 아름다웠는데 아담이 혼자 사는 것이 좋지 못하여 그가 잠들매 그의 갈비를 뽑아서 하와를 만드시고 하와를 아담에게 이끌어 둘이 연합하여 한 몸을 이루게 하셨다고 말씀하고 있죠. 그게 바로 사귐, 교제, 친교의 본질이에요. 사람은 혼자 사는 것을 하나님이 좋지 못하게 여기신 것은 혼자 사는 그 모습이 행복해 보이지 않았기 때문이죠. 자, 그래서 하나님이 하와를 지으시고 가정을 이루게 하시고 자녀가 출산이 되고 또 그로 인해서 인류의 삶이 형성이 되었던 것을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좀 더 의미 있는 또 기쁜 삶을 살기 위해서는 코이노니아, 친교가 필요합니다. 교제가 필요해요. 사귐이 필요하죠. 진정한 코이노니아는 무엇인가? 오늘은 이 말씀을 찾아봅니다. 로마서에 보면 사도 바울이 로마에 있는 그리스도인들과 이 사귐, 친교, 코이노니아를 하고 싶어요. 자, 그렇게 된 것은 바울이 고린도, 고린도라는 도시에서 전도를 하고 교회를 세우고 있었을 때 로마에서 이사온 가정이 있었어요. 이 고린도하고 로마는 뭐 그렇게 멀지 않습니다. 어, 자, 그런데 그 사람이 누구냐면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예요. 이 사람들은 어, 바울처럼 양 가죽이나 이런 염소 가죽을 가지고 천막을 만들어서 팔고 어, 이제 그런 이제 공업을 하는 그런 사람들인데, 자, 로마에서 살다가 왜 고린도로 오게 됐냐면 어, 로마에 기독교인들이 있는데 에, 이제 유대인들하고 이제 갈등이 있어요. 에, 유대인들은 기독교인들을 박해하고 또 기독교인들은 이제 그래서 유대인들을 싫어하게 되죠.
그런데 이제 그때 황제가 그런 다툼을 좋아하지 않고 모든 유대인들, 기독교인들을 추방을 시키죠. 추방. 그래서 하는 수 없이 이 브리스가와 아굴라 부부도 고린도로 이사를 온 거예요. 그래서 이제 천막을 만들고 있는데 바울도 천막 만드는 일을 하기 때문에 그 집을 찾아가서 이제 전도를 하죠. 전도를 하는데 <clears throat> 그 그들을 통해서 이제 로마의 이야기를 듣게 되는 거예요. 어, 그래서 이 사람들은 이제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 아니었죠. 근데 바울이 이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해주고 어, 또 로마의 소식을 듣는데 로마에 기독교인들이 있다는 얘기를 들어요. 그런데 이렇게 갈등이 있어서 다 추방이 되고 있다. 어, 그래서 이제 바울은 아, 로마에 가가지고 어, 이제 거기서 예수 믿는 사람들을 만나서 예, 자기가 하나님이 주신 그런 깨달은 말씀들을 전해야 되겠다, 이 생각을 갖는 거예요. 로마의 기독교회는 어떻게 생겼을까요? 오순절날, 자, 예수님이 오순절에 부활하시고 승천하시기 전에 오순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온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했죠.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믿고 자기 고향으로 돌아가서 신앙생활을 했던 거예요. 이제 그런 곳을 또 바울이 다니면서 복음을 전해서 이제 교회가 세워지게 하고, 이렇게 이제 해서 초대교회가 로마 제국 안에 퍼지게 된 것이죠. 자, 바울의 그 최종 비전은 뭐냐면 서바나로 가는 거예요. 서바나. 아, 왜냐하면 어, 바울이 아, 땅 끝까지 복음을 전하고 싶었기 때문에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고 내가 너희에게 가르쳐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치고 지키게 하라. 그리하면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이게 이제 예수님이 승천하시면서 하신 말씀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도 내가 땅 끝까지 가서 세상 끝날까지 가서 모든 민족으로 제자를 삼아야 되겠다. 아, 이제 사도행전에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아, 이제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내 증인이 되리라. 이제 그 두 말씀을 바울이 알기 때문에 어, 땅 끝에 가서 전, 땅 끝까지 전도하기를 원했던 거죠. 일 차 전도여행, 이 차 전도여행, 삼 차 전도여행, 사 차는 로마 가는 거, 그리고서 이제 로마에서 스페인, 그 서바나는 스페인입니다. 지금의 스페인이죠. 근데 그때 사람들은 거기가 땅 끝인 줄 알았어요. 그래서 아메리카는 없는 줄 알았죠. 그런 대륙이 없는 줄 알았어요. 어, 그랬는데 그래서 이제 로마에 가기를 그렇게 원했고, 오늘 이 말씀을 어, 로마서를 써가지고 어, 브리스가 아굴라 이 부부를 통해서 로마 교회에 전달을 하게 되는 거예요. 자, 이는 지나가는 길에 어디를 지나가죠? 로마를 지나가. 왜? 서바나로 가기 위해서. 로마하고 어 이제 서바나는 붙어 있죠. 끝, 끝으로 가면은 어, 아, 이제 뭐 같이 연결이 돼 있어요. 어, 그래서 너희를 보고, 자, 가, 지나가는 길에, 서바나 가는 길에 너희를 보고 먼저 너희와 사귐으로 얼마간 기쁨을 가진 후에 너희가 그리로 보내주기를 내가 바란다. 이 말씀을 한 거예요. 이게 바울이 여기서 이제 로마 교인들과 사귐을 가지면, 가진다. 사귐을 가지기를 원한다. 아, 자, 이 사귐이라는 게 뭔가 그냥 교제하는 게 아니죠. 어, 보통 이제 사람들이 말하는 교제, 친교, 친교, 사귐은 어, 그냥 단순하게 뭐 마시고 먹고 이야기하고 어, 그래서 친해지고 이제 이런 것이 이제 보통 일반적인 것이고, 바울이 지금 말한 이런 사귐은 어, 그런 게 아니라 말씀을 나누는 거예요. 말씀. 바울이 깨달은 말씀, 성령께서 바울에게 주신 말씀을 나누겠다는 거예요. 어, 그, 그리고 또 은혜, 하나님이 주신 은혜를 서로 나누는 것이죠. 은혜를 나누고, 그리고 자신에게 일어났던 증거를 나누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말씀과 은혜와 어, 간증을 나누는 거예요. 어, 그럼으로써 기쁨이 넘치는 거죠. 아, 그렇군요. 정말 예수님이 역사하셨고 또 예수님이 말씀하신 이 말씀의 뜻이 이런 거였군요. 아, 제가 기도하고 또 말씀을 묵상하고 기도했을 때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다. 아, 그래, 그랬습니까? 나에게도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일어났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나누는 거예요. 그래서 서로 그 이야기를 나누면서 힘이 생기고 기쁨이 생기는 거죠. 그게 바로 코이노니아입니다. 코이노니아.
이제 그런 것들이 이제 교회 안에 풍성해야 돼요. 그걸 나눌 수 있는 시간이 바로 이제 속회죠. 속회. 그걸 나눌 수 있도록, 왜 전체 예배에서 그걸 나누지를 못해요. 그러니까 이제 소그룹으로 모여서 이제 보통 이제 뭐 어 이제 우리 감리교에서는 속회라고 하고 다른 교단에서는 구역이라고 하죠. 어 그런데 그 속회는 감리교에서 시작된 거예요. 웨슬리라고 하는 감리교에 창설하신 분이 속회로 어 이제 모여서 이게 이제 영국에서 시작이 됐죠. 어 그래서 서로 신앙을 고백해. 그러니까 지금 이 코이노니아를 하게 했어요. 어 그리고 어 믿음을 점검해주고 같이 기도해주고 간증을 나누고 말씀을 나누는 그 운동을 시작해가지고 어 그것이 이제 한국 감리교가 한국에 이제 전파가 되니까 한국 교회에서 시작을 했죠. 어 그랬더니 이제 다른 교단에서 보니까 너무 좋은 거예요. 어 그래서 이제 똑같이 속회라고 하면 특성이 없기 때문에 구역이라는 이름으로 금요 구역 예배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어, 그래서 그 소그룹 모임에서 서로 간증을 나누고 말씀을 나누고 은혜를 나눔으로써 어, 정말 어, 이 말씀대로 사니까 이런 역사가 일어나는구나, 아, 이렇게 하나님이 인도해 주시는구나, 이제 이런 걸 나누면서 힘을 얻고 믿음을 어, 갖는 것입니다. 자, 그걸 하기를 원했다, 바울이. 그래서 이런 사귐이 있어야 되는데 코로나 때문에 지금 다 멈춰버렸어요. 그러니까 다 힘들잖아. 메마르고 힘들고. 그러면 이제 아, 내가 나 혼자라도 기도해야 되겠다 하고 예배당에 나와야 되는데 이것도 안 되고 지금 참 다 이제 신앙생활 잃어버리기 딱 좋은 시절이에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요한일서에 보면 이제 요한의 말씀이 있어요. 요한. 자, 사도 요한은 뭐라고 했습니까? 만일 우리가 하나님과 사귐이 있다 하고 어두움에 행하면 거짓말을 하고 진리를 행하지 않는 것이다. 자, 하나님과의 사귐은 어떻게 하죠? 자, 하나님을 믿어야 돼. 일단 하나님이 하나님을 안 믿고는 뭐 사귈 수가 없죠. 하나님이 계신 걸 믿고, 그 다음에 이제 믿음이 생기면 예배 생활, 예배 생활, 그리고 기도 생활, 그리고 그 말씀대로 사는 말씀의 적용, 아, 이것이 하나님과의 사귐이에요.
자, 그러니까 이제 어, 믿음을 믿음이 생겨가지고 신앙생활을 시작하는 사람은 어, 그렇게 이제 많지 않아요. 믿음이 어느 어, 그런데 이제 전도를 받아서 대개 이제 전도를 받을 때에는 간증이 있기 때문에 전도에 전도를 받아들이는 경우가 가장 많죠. 어, 내가 예수님을 믿고 병을 고쳤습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달라졌어요. 어, 또 어, 뭐 어려움이 있을 때마다 기도하면 하나님이 다 들어주십니다. 어, 그런 이야기를 듣고 어, 그래요? 그렇다면 나도 예수 믿어볼까? 아, 이렇게 되는 거예요. 간증이 너무너무 중요한데, 어, 그래서 교회를 나오게 되죠. 교회를 나와서 예배를 드리면서 말씀을 들어보니까 아, 다 맞는 말이에요. 아, 그리고 나도 저렇게 살았으면 좋겠어. 아, 그런, 그런 마음이 생기는 것이 이제 믿음이 생기는 시작이죠. 그리고 이제 더 구체적으로 성경을 배우면 예수님이 자신의 죄를 없애주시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십자가에 못 박히시고 부활하셨다는 사실을 알게 되고, 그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영접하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이런 이제 복음에 대해서 듣게 되고, 그러면은 그걸 거부할 이유가 없죠. 예, 나도 예수님을 마음에 영접합니다. 예수님 제 마음에 오셔서 함께 해주세요. 이렇게 이제 영접 기도하고 이제 구원을 받는 거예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하나님과 사귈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죠. 하나님께 예배하는 사람, 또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그게 하나님과의 사귐이에요. 그러면 하나님의 임재를 느껴요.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걸 느끼죠. 나를 지켜주시는 걸 느끼고, 기도한 기도들이 응답이 되고, 아, 그러면은 더 신실한 믿음 생활을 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과 사귄다 하면서 어, 어두움 속에 있으면 어두움은 또 세상의 욕망을 따라서 욕심, 탐심, 정욕으로 어, 하나님과 멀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엿새 동안 멀어져 있다가 주일날 나와서 또 회복했다가 뭐 그러다가도 이제 믿음이 좋아지는 사람들이 있는데, 또 한 주 빠지고 두 주 빠지고 그러면 나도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어둠 속에 자꾸 거하게 되면 신앙을 잃어버리죠, 결국. 그래서 진리 속에 이제 결국 진리로 살지 못한다. 아, 믿는다고 할 수가 없다. 그가 빛 가운데 계신 것 같이, 자, 하나님은 빛 가운데 계시죠. 하나님이 빛이시니까 우리도 빛 가운데 행하면 우리가 서로 사귐이 있고, 이게 빛 가운데 행해야 된다. 아, 말씀을 듣고 기도하고 빛 가운데 행해야 되는 거죠. 그러면 우리가 하나님과 서로 사귐이 되고 그 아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신다. 자, 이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과 사귀며 예수님의 보혈의 피를 믿게 되고, 그러면 그 피가 우리를 깨끗하게 해주신다. 그 다음 절, 어, 만일 우리가 죄가 없다고 말하면 스스로 속이는 것이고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않는 것이다. 아, 나는 죄가 없어요. 어, 이러면 스스로를 속이는 사람인 거죠. 죄가 있는데 주님이 내 죄를 대속해 주셔서 그 은혜로 살고 있습니다. 이렇게 말해야 되는 거죠. 만일 우리가 죄를 자백하면, 자, 이 자백이라는 게 주님이 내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어, 죄를 장사 지내 주셔서 너무너무 갚을 수가 없습니다. 이런 거죠. 자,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신다. 아, 그래서 우리가 죄 사함을 받고 하나님과 사귐의 신앙생활을 하는 거는 예수님이 내 죄 때문에 십자가에 못 박히셨다는 거. 그래서 예수님이 죽으실 때 내 죄가 장사가 되었다는 것을 믿는 거예요. 그리고 예수님이 부활하셨기 때문에 내 죄는 죽고 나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예수님처럼 살아날 수, 예수님처럼 새 생명을 가졌다. 이게 이제 우리 믿음이에요. 자, 그러면은 이제 우리 죄는 다 씻어진 거죠. 깨끗하게 씻어진 거고 우리가 진리 안에 살게 되는 거죠. 자, 그래서 어, 우리가 이제 에, 말씀을 정리해 보면 우리가 믿음의 증거를 가지셔야 돼요. 믿음의 증거. 어, 예수님을 믿고 믿음으로써 어, 어떤 증거가 있어요? 사람마다 다 다르죠. 예수님을 믿을 때 나타났던 일들이 있습니다. 나는 마음이 기쁨이 있었고 평안이 왔고 또 어, 어떤 뭐 또 현상이 일어난 분도 있어요. 뜨거워졌다, 또 몸이 떨렸다, 아, 이제 이런, 그리고 어, 어떤 확실한 증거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예, 그래서 그 증거가 아, 예수님을 내가 믿었을 때 예, 주님이 나에게 예, 주신 증거라는 것을 기억하면서 하나님이 살아계시고 나를 구원해 주셨고 어, 또 내 죄를 십자가에서 장사를 지내 주셨기 때문에 내 죄는 예수님의 보혈 피로 씻겨졌다는 것, 그래서 나는 깨끗해졌다는 믿음을 갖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교제를 누군가에게 해야 돼. 코이노니아를 하셔야 돼. 내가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변화가 있었다. 아, 내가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가면 어, 스트레스가 생겼다가도 다 사라진다. 아, 내가 하나님께 기도하면 하나님이 응답을 해주신다. 아, 여러분 신앙생활 하면서 응답받은 거를 한번 헤아려 보세요. 아, 그거를 기록하는 게 좋아요. 그래서 잊어버리니까. 내가 어떤 기도를 했는데, 또 아이들을 위해서 이런 기도를 했는데 하나님이 이렇게 응답해 주셨다. 또 뭐 직장을 놓고 기도했는데 응답이 됐다. 또 내가 건강을 위해 기도했는데 건강이 회복됐다. 또 뭐 어떤 문제를 놓고 기도했는데 이렇게 해결이 됐다. 이런 것들이 아마 무수히 많을 겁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거를 누구한테 얘기를 안 해요. 그냥 나만 좋고 말아. 아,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그 증거를 주신 이유는 누군가에게 또 필요한 사람이 있어요. 하나님이 잃어버린 자녀. 그 사람에게 에, 이야기를 해줬으면 그 사람도 어, 그래요? 그런 일이 있어요? 아, 나도 예수 믿어볼까요? 아, 믿으세요. 믿으면 이런 일이 일어납니다. 아, 그러면은 어, 그 사람이 교회에 나오게 되죠. 아, 그런데 우리가 어, 그런 기도하고 응답을 받은 것이 나중에는 어떻게 되냐면 확신이 또 사라져버려요. 아, 내가 기도는 했지만 아, 그게 잘 되려니까 잘 된 거지, 뭐 꼭 기도 응답인지 모르겠어. 또 이렇게 다 마음을 또 그렇게 불신앙으로 바꿔버려요. 이게 어두움으로 들어가 버려요, 스스로. 그래서 진리 안에 살지 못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아, 또 뭐 아플 때 기도해놓고 나중에 이제 건강해지면은 약 먹은 것만 생각나, 병원 간 것만 생각나. 아, 그래서 그때 주사 맞고 약 먹어서 나은 거지, 기도해서 난, 난 거라는 건 또 까마득하게 잊어버려요. 자, 이런 게 우리 신앙생활에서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어두움에, 이 어두움이 자꾸 우리를 넘어뜨리거든요.
그러니까 어, 이제 우리가 믿음으로 자꾸 세워지고 어, 하나님이 주시는 증거들을 누군가에게 나누는 진정한 사귐, 진정한 코이노니아가 아, 있으면은 여러분, 누군가에게 내 간증을 얘기하면 그 사람은 내 간증을 듣고 예수 믿게 될 가능성이 많아지고요, 나는 믿음이 더 충만해집니다. 그러니까 이게 사귐이 서로 좋은 거예요. 아, 이런 역사가 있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